안녕하세요. 테슬라 모델3 전국 판매 1등 문팀장 프로모션입니다. 테슬라는 현재 모델3 RWD 및 long range trim 구매자들에게 약 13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tinting 서비스와 하이패스 단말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9월 말까지만 한시적으로 운영한다고 하니 이처럼 프로모션이 좋을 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전기차 추가 보조금이 적용되는 렌트리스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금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렌트, 리스 할인 차량으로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진행 많이 하시니 참고해 주시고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도 전부 캐피탈에서 선주문을 통해서 저렴하게 진행 가능한 렌트리스 물량임을 안내드립니다. 렌트리스 견적을 설계하기에 따라서 현금 할부보다 저렴하게 내 차로 구입까지 가능한 것이 현재 렌트 시장 상황이니 일단 문의하셔서 고객님께 딱 맞는 맞춤 견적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선구매 재고들은 캐피탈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렴한 캐피탈의 재고를 선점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테슬라 차종은 취급 가능한 캐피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전용 견적기를 사용해야 저렴함은 물론이고 빠른 출고까지도 가능합니다. 저희 문팀장 프로모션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으며 담당자인 문팀장은 테슬라를 두 대째 이용 중인 테슬라 전문가입니다. 다른 곳처럼 상담하는 사람, 계약하는 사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 문팀장이 계약부터 출고까지의 모든 과정을 책임지며 상담부터 관리까지 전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테슬라 캐피탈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생각보다 금리가 비싸니 주의하시고 더 저렴한 금리의 캐피탈도 많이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전국 모든 캐피탈의 금리를 확인해 드리고 있으며 최저가 견적으로 빠르게 모델3 계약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신차 검수가 매우 중요한데요. 저희는 신차 검수, 신차 패키지까지 완벽하게 진행해 드립니다. 작년에는 선구매 재고들이 나오기도 전에 완판되었고 현재도 렌트리스 물량은 빠르게 소진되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셔서 상담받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테슬라 전국 판매 1등인 것엔 이유가 있습니다. 문의하셔서 충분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하이랜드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테슬라 전문가 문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